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안녕하세요. 자, 이거 르타리 소개 좀 부탁합니다.
아, 저, 저는 어, 이렇게 갑자기.
<laughs> 수연이는 머리 잘라버렸네?
네, 머리 잘랐습니다.
어, 굉장히 이거 커트가 돼버렸네.
시원하죠?
어, 어,
네, 저는 모노스페이스의 이채원 책임이고요. 네, 지금 이 공간은 저희 모노스페이스가 운영하고 있는 르타리라고 합니다.
네. 아, 르타리 뜻은 뭐예요?
르타리, 저희가 주로 키우고 있는 버섯이 이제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 느타리 버섯을 르타리로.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어, 여기서 직접 키우나요? 이렇게?
어, 네, 저희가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지하에서 버섯을 키워서 그 키운 버섯을 일 층 공간에서 소비하는 걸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이 층은 사무실이고.
네, 이 층 저희 사무실입니다. 저희가 원래 처음에는 이제 텐트 형식으로 버섯을 키우다가요.
음.
얼마 전에 지금 공간 리뉴얼을 하면서 이제 제대로 된 재배사를 꾸려서 이제 한 다섯 평 정도 되는 규모에서 버섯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 정도 자라는데 얼마나 걸려요?
이제 배양이 잘 된 배지에서 이렇게 나오려면은 이게 버섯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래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버섯이 발생합니다.
음. 아, 그리고 이렇게 열흘 정도면, 어,
네. 네. 사실 지금 요거는 버들송이라는 버섯인데 사실 많이 이제 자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말라가는 <laughs> 상황이에요.
음. 아, 아,
바깥에 놨는데 이렇게 마른 거예요.
아. 아,
되게 근데 또 사람들이 보기에 좀 예쁜 오브제 같다 말씀하셔가지고.
저기 분재 같다.
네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버섯마다 또 생김새도 다 다르고 해서 쇼룸을 꾸미게 됐어요.
<laughs> 음, 음, 쇼룸도. 어.
네. 길러진 버섯은 지금 계시는 일 층 공간에서 간단한 메뉴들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시- 식사용으로. 어.
네. 네, 스프라든지 샌드위치 같은 간단한 메뉴들이 있고, 두 번째는 가공품을 좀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음. 아, 메뉴가. 음, 음.
그거는 오일 절임이라든지 피클이고요.
아, 오일 절임.
오일 절임. 네네.
예, 그리고 버섯 피클.
버섯 피클을 만들어서 일단 자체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그 외에 관련된 상품들을 이제 저희가 선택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이건 뭐죠? 예.
이거는 마주라는 회사에서 만든 버섯인데요. 이제 비건으로 드실 수 있는 과자류예요.
음, 음. 과자류.
네네.
어.
그리고 이제 버섯 모양으로 된 뭐 이런 작품을 같이 판매를 하기도 하고요. 요거는 인센스, 요즘 많이 피우시는 인센스의 홀더예요.
음. 아.
그리고 요거는 성수동에 있는 이제 공방하고 같이 콜라보한 비누예요.
비누.
향 한번 맡아보시면 엄청 좋습니다.
예. 어. 어, 향이 아주 좋아요. 어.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저희가 판매되고 있는 메뉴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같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음. 네.
요거는 이제 못난이 제철 채소를 활용해서 만드는 소스류예요.
소스.
네, 그러니까 파지라고 하나요?
어.
그런 좀 상품성이 좀 떨어지는 채소를 활용하는 제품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반비즈 서울이라고 서울 도심에 있는 옥상에서 주로 이제 꿀벌을 키우시는 분들이 만든 꿀인데요.
예. 음. 아, 아.
요거는 바로 옆에 성수동 서울숲에서 수확한 꿀입니다.
아.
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오. <laughs> 어서 와. <laughs> 그럼 나오는 거지, 그럼. 어. 야, 너희들은 그래, 석사학위 하고 직장생활 잘하고 있어? 어? 어, 지금 어디 다니고 있어? 어.
아, 저 지금 한국문화재 정책연구원 다니고 다니고
어, 문화재정책연구원. 엊그제 경주에 원장님 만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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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요? 이유남 원장님?
원장님 좋으시더라.
어, 저 원장님 너무 좋으세요.
어, 미선이 얘기하니까, 아유, 미선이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러던데. <laughs> 수연이, 수연이는, 어, 어, 어,
네, 저는 지금 르타리를 운영하고 있는 모노스페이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월급은 꼬박꼬박 잘 받고, 그리고 뭐, 어, <laughs> 일은 재밌고, 어, 오케이, 그래.
네, 아주 꼬박꼬박. 곧 내일이면 월급 났는데 꼬박꼬박 주시고. 네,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최고입니다. 우리 회사 최고.
음. <laughs> 짜고 하는 것 같아. 언제 만들었어요? 예.
모노스페이스는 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 그러면 이 년 전. 어, 어, 어.
사월, 네.
그때 몇 분이?
그때는 두 분이서 먼저 창업을 하셨고요.
어, 어, 어.
저희 둘이 이천이십 년 작년에 합류를 했고, 수연 씨가 네.
음, 아, 음, 올해 들어왔고, 그렇게 해서 다섯이 됐네.
네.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은 요 버섯을 가지고 하는, 음, 도시계획 쪽으로, 어, 그래서 도시계획 돈 안 된다.
도시계획 업무로 시작을
먹는 걸로 가자. <laughs> 이렇게, 업, 어, 어, 비즈니스 전환, 아이템 전환.
그렇다기보다는
어, 어, 음, 음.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한번 아이템을 찾아서 시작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중에서 도시농업 쪽으로 한번
아, 음. 그렇지. 도시 농업 쪽에서 이제 어, 시작을 했구나. 그래서 버섯 가지고, 어, 그리고, 어, 아,
버섯이 가능하다는 컨설팅을 받고서
그러니까 도시농업하면 의뢰 이제 텃밭, 뭐 아니면 뭐 옥상, 뭐 이- 이런데 그냥 실내에서도 가능한 도시농업이 어쩌면 어 그리고 빈 공간들, 그래서 이제 버섯을 가지고 이런 그 버섯 가지고 이렇게 사업을 하는 경쟁 업체들이 있나요, 많이?
아, 역시 광주, 광주, 네, 전남도, 네, 거기에서 아파트 지하 유휴 공간 활용해가지고 저희보다 더 규모가 크게 하고 있는 데가 있고, 에스에이치에서도 아파트 지하 공간 활용해서 버섯을 하다가 지금은 거의 좀 중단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저- 전남. 예, 예, 예. 음. 아, 아, 음, 음, 아, 아. 밥은 먹고 <laughs> 사업은 되는지, 어, 비즈니스 측면에서 어때요?
아,
어.
저희가
월세는 내, 내고, 그다음에 지, 예, 예.
저희가 삼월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어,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아, 어, 직원들 월급은 이제 예, 잘 나가고 있고, 그리고 하루에 그, 저 음식을 먹고 가는 분들 어느 정도 하루에?
<laughs> 저는 월급은 잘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유동인구가 적은 쪽에 해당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좀 저희는 그냥 일부러 와서 이제 찾아서 와, 와주시는 분들이 더 많은 상황이에요.
음, 그렇지. 어, 어. 유튜브 도시의 정석 열심히 홍보해서 많은 사람들을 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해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화이팅!
일상 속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으다, <laughs> 하고 싶으시다면 당신의 가장 가까운 버섯농장 <laughs> 르타리로 오세요.
<laughs> 어. 아, 예.
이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버섯을 키웠던 배지, 그거를 재활용해서 만든 조명 등.
네. 거기서 이제 버섯 종균이 잘 배양이 된 상태로 이렇게 가공을 하게 됩니다.
아, 아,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맛있어 보이는 수프, 그리고 샌드위치, 그리고 버,
버섯가루.
버섯가루, 미숫가루와 버섯가루를 합쳐서 만든 버섯가루. 샌드위치 종류도 다양합니다.
I wanna every night.
맛있어 보이죠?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